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내 물건이 세상에서 최고로 멋있거든요.
매도하는 그 기준 있으시면 좀.
저의 노하우를 가져가겠다. 사실 지금 말씀하신 게 매도하는 기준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요. 아주 간단해요. 대원칙이 욕심을 버려랍니다. 왜 그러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하게 되면 저한테 질문하시는 패턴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를 들면 A와 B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팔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데 아직 시간적 여유는 있습니다. 얘는 언제 파는 게 좋을까요? 그 다음에 얘는 어느 시점에 파는 게 좋을까요? 바꿔 말하면 둘 다 다 먹겠다는 얘기거든요. 그쵸? 둘 다 다 먹겠다는 얘기가 성립이 되려면은요, 시장이 오를 거와 떨어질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가능한 일이냐고요. 제가 지난 장 때 그런 경험을 좀 했었어요. 저 역시도 들고 있는 물건이 아 조금만 가지고 있으면 오를 것 같은데, 저 물건도 오를 것 같은데 세금 때문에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그런 경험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 물건을 팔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면서 얘를 가지고 붙들고 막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둘 다 놓치는 경우를 몇 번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는 경우에는 결국 둘 다 놓치는데요. 저는 매도 시점을 고민을 할 때는요, 제가 일 차적으로 한 이 정도면 되겠어, 내가 투입 비용이 얼마니까 이 정도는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보다 빨리 달성하는 경우 있죠. 더 오를 것 같잖아요. 자, 그러면 이 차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그래, 여기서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달성했고 가능성이 있으니까 얼마 정도까지 되겠어 라고 추정을 하죠. 나름대로. 그렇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예상을 해요. 근데 그 과정에 그거를 넘었을 수도 있고요, 안 넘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저는 가능하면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정도 했을 때 제가 이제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걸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 있잖아요. 그 시점에는 그때부터는 과감하게 제가 약속했던 그 시점 또는 이거를 해야 되는 시점에 과감하게 매도를 해버려요. 근데 올랐어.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 팔자지 뭐. 두 번째, 쟤도 먹을 게 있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대신 한 가지 확실하게 하는 점은 얘를 파는 시점이 언젠지 모르지만 대비를 하면서 계속 다른 거를 찾아요. 그래서 연속성 있게 가려고 애를 써요. 아까 말했던 상대적인 저평가를 찾아서. 근데요, 그런 노력은 안 하고요. 대부분 다 보면 시점만 찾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에 팔았던 물건이 그 이후에 엄청 올랐어요. 근데 속이 하나도 안 상해요. 일억 이상 올랐는데. 왜? 대체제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을 하고, 근데 왜 제가 왜 과감히 팔라고 얘기하느냐? 감당할 수 있으면 안 파셔도 돼요. 근데 이제 두 개, 세 개 하다 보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 팔아야 되는 물건에 대해서 시간 질질 끌고 욕심 부리는 거, 그러다가 괜히 가지고 있다가 뭐 다주택자 세금 때려 맞는다든지 이런 행동을 뒤늦게 당하느니 과감하게 파는 방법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목표, 이 차 목표를 두고 그 다음에 제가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게 되면 좀 과감하게 파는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는 편이지, 이거를 갖다 정확하게 매도의 노하우가 있다 없다라고 말씀은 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이 말씀드린 게 또 어떤 면에서는 실제 사례를 가지고 얘기하지 않다 보니까 명확히 와닿지 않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나중에 매도를 하시는 시점에 되면은요, 못 팔게 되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아, 조금만 가도 오를 것 같은데, 뭐 할 것 같은데. 그랬을 때 저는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살 거 있어 없어? 가능성이 있어 없어? 없어. 근데 이 물건을 지금 가지고 있었을 때 리스크가 있어 없어? 있어? 팔아. 아주 냉정하게 그렇게 잘라버려요. 그랬더니 한 가지 좋은 점이 생깁니다. 실패가 없어요. 리스크가 없으니까. 그래서 아까 어떤 분한테 그 어떤 과정에서 말씀을 드렸죠. 오천만 원 먹고 오천만 원 먹고 오천만 원 먹어야지, 일억 원 먹었던 사람이 이억 원 먹겠다고 덤벼들면은 이억 원이 되는 게 아니라 오천만 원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집값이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별로 안 오를 때 여러분들은 안 오르는 상황만 계속 길게 봤죠. 그러니까 부동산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셨죠. 관성의 법칙이 있어요. 자, 그런데 부동산이 급등을 하고 막 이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느낌 때문에 오셨어요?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오셨잖아요. 너무 오르면 쉬어가는 시점이 있어요. 또는 떨어질 수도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적정 수익이면 파는 게 좋다. 근데 적정 수익의 한도는 그 시점에 좀 많이 물어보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나 혼자의 판단은 하기는 어렵잖아요. 주변에 많이 물어보셔야 되죠. 근데 항상 물어보실 때 보면 똑같은 수준한테 물어보죠. 많은 분들이. 그쵸? 나보다 더 모르는 애한테 물어봐요. 조금 이런 쪽에 카페 같은 데 오셔서 뭐 물어보신 데서 의견 조합해보고, 조금 투자 많이 해보신 분들 의견 조합해보고, 그리고요, 투자 오래 하시다 보면 뭐 사실 투자를 얼마나 하셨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좀 됐다 라고 하면은요, 하는 말로 그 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와요. 저한테 지금 그 질문하신 이유는 뭔가 있기 때문에 그러신 건가요? 지역이 있나요?
아니, 제가 그 지방에 조금씩 작은 거를 몇 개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매도 시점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서.
네. 질문을 하실 때 막연하게 질문하면 막연한 답이 나가요. 그쵸? 어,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그거고요. 혼내는 거 아닙니다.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디세요?
대전하고 천안하고 어, 부평.
네. 대전이란 말이 들은 순간 열받죠?
대전 쪽이신가요? 팔고 싶어 하는 게?
또 매도 방법에 있어서 이제 전세를 끼고 어, 보유 중이다 보니까 그 매도 방법도 이렇게 쉬운 것 같지 않고 해서
제가 볼 때는 전세 끼고 매도를 할 때 매도가 잘 되던가요?
힘들.
힘들죠. 그러면 전세 끼고 매도를 할 때 저 멀리서 그 전세 낀 집을 살 사람이 만족스러워야 사죠. 근데 낮출 생각은 없을 거예요. 가격을 낮출 생각은 없으실 거라고요. 기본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가격 낮추는 게 맞는 거고요. 물론 내가 수익이 얼마인지는 몰라요. 상대방이 누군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대전에 점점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들어갈 사람이 점점 줄어들어가겠죠. 아무래도. 그런 상태에서는 당연히 가격을 낮춰서 더더구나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팔아야지 그거를 수익을 되게 높여 사겠다? 그러다 십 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도가 제일 어려워요, 세상에서. 내 물건이 세상에서 최고로 멋있거든요. 그 물건을 상대방이 인정해주지 않는 이 사회가 미울 뿐이에요. 하지만 팔 때는요, 철저하게 나를 버리시고 내 물건을 사줄 사람 입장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낮춰야죠. 저라면 그렇게 하겠어요. 욕심을 그래서 최대한이 아니라 적정 수준으로 가는 게 좋다. 그것만큼은 변함없다. 이게 매도의 첫 번째 기술입니다.